페이지 41페이지 예제 2번 문제입니다. 지금 41페이지 문제를 풀 때 성분삼각형이라는 걸 우리가 대입을 해볼 텐데요. 성분삼각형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원 위에 있는 점을 회전운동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러면 우리가 원의 중심과 점 P를 연결하는 반지름이 회전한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럼 반지름의 회전에 따라서 반지름의 길이는 고정되어 있을 테니까 우리는 회전에 따라서 회전의 방향과 양을 세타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잠시만요. 보시면 만약에 내가 이 문제처럼 3분의 2파이만큼 회전했다라고 하면 우리는 반지름이 고정되어 있으니까 회전의 중심 역시 원의 중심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타를, 회전의 양을, 양과 방향을 세타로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회전의 양은 3분의 2파이니까 얘는 3분의 2파이가 될 거고요. 지금 방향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시초선으로부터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했기 때문에 이 방향은 양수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회전의 양을, 회전의 정도와 양을 세타로 표현한 다음에, 잠시만요. 자, 세타로 표현한 다음에 우리는 삼각형 하나 그릴 건데요. 지금부터 예로 드는 거는 일부러 둔각인 회전의 양과 회전의 양을 파이만큼 양의 방향으로 회전시킨 다음에 3분의 파이만큼 더 회전시키는 경우에 대해서 성분 삼각형을 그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회전을 3분의 4파이만큼 회전을 시켰을 때 그 점 P, 그죠? OP의 반지름에 따라서 우리는 점 P가 위치가 됩니다. 즉, 회전의 양이 파이와 2분의 3파이 사이에 있기 때문에 점 P는 보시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3, 4분면에 위치할 수 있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점 P의 성분입니다. 즉 X좌표, Y좌표 값을 구해야 되는데 우리는 X좌표, Y좌표 값을 구하기 전에 그 부호부터 반드시 확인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성분 성분하고 있고요. 먼저 부호부터 확인해야 되니까 보시면 3, 4분면에 있기 때문에 X값도 음수고요. 그죠? Y값도 음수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Y값도 음수임을 확인할 수 있겠죠? 그죠? 자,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점 P에서 X축으로 수선의 발을 내립니다. 그러면 두 점을 연결한 선분 하나 나오고요. 반지름 있죠? 그리고 X축으로 연결된 이렇게 둘러싸인 삼각형을 그리면 되고요. 그리고 이 반지름에다가는 원의 반지름 값, 즉 길이, 양수를 그대로 우리가 입력해주면 되는 거고요. 그냥 반지름의 길이는 빗변의 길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고요. 길이가 들어간 거고요. 이 삼각형의 가로에는 이 P점의 X좌표값, 즉 음수가 들어가겠죠. 이 경우는요. X좌표값, 즉 X 성분을 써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삼각형의 세로 길이 대신 우리는 어떻게 인식하면 되냐면요. 이 P점의 Y좌표값, 즉 Y 성분을 이 삼각형 세로의 길이라고 생각해주면 되는 겁니다. 즉 Y값이 음수니까 음수가 되겠네요. 자, 이걸 갖다 우리는 성분 삼각형이라 하고요. 지금 삼각형이 지금 직각삼각형 안으로 채색되어 있으니까, 자, 보면 파이만큼 회전했고 3분의 파이만큼 더 돌았으니까 우리는 이렇게 생긴 끼인각이 3분의 파이인 직각삼각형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단순히 길이 한번 그려볼까요? 길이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까요? 즉, 이 가로 길이는 r 곱하기 코사인 3분의 파이, 즉 2분의 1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x좌표, 즉 성분을 기재해 주기로 했죠? 2분의 1이 아닌 마이너스 2분의 1을 써주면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자, 세로 길이 어떻게 하죠? 세로 길이는 이 삼각형에서만 보면 r 곱하기 사인 세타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r 곱하기 사인 세타, 즉 사인 3분의 파이 2분의 루트 3이죠? 근데 길이는 2분의 루트 3이지만 지금 제가 갖고 오고 싶은 성분 삼각형이기 때문에 x 성분이 음이죠. 아, y 성분이 음이죠. 그래서 우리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을 써주면 되는 겁니다. 자, 이거에 따라 성분 삼각형 제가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럼 이 성분 삼각형 반지름 길이가 1이고, 그죠?
15시.
가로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세로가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라는 성분 삼각형만 보고요. 우리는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 등의 삼각비를 눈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물론 회전은 이렇게 세타만큼 됐지만요. 이런 세타를 포함하고 있는 삼각형을 그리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는 성분 삼각형을 가져온 겁니다. 그러면 2분의 1이 돼 있고 우리가 여기는 성분 삼각형의 마이너스 2분의 1 P점의 X좌표죠. 돼 있고 여기는 세로 대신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3. 자, 이렇게 기재되어 있죠? 반지름 길이는 1이고요. 이때 성분삼각형을 보고요. 코사인의 정의를 다시 한번 생각해냅니다. 코사인의 정의는 반지름 분의 수평성분의 비입니다. 즉 1분의 분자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게 되겠죠. 사인 역시 반지름 분의 수직 성분의 비입니다. 그러면 1분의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타가 둔각이지만 우리는 예각삼각형만을 보면서 단 길이 대신 반지름 빼놓고 수평 성분, 수직 성분을 써주면서 정의를 다시 한번 중복해 보겠습니다. 반지름분의 수평 성분의 비, 자, 반지름분의 수직 성분의 비를 각각 코사인 사인으로 정의해서 문제를 풀면 됩니다. 탄젠트는 당연히 수직 수평 성분분의 수직 성분의 비로 인식하면 됩니다.